포도막염이 낫지 않는 이유와 치료.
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
포도막염으로 스테로이드 면역 억제제를 쓰고 부작용으로 치료가 곤란한 경우도 있고, 포도막염이 괜찮다가 재발하여 점점 심하게 재발 주기가 짧아지기도 합니다. 병원 검사는 특별한 원인이 없다는데 왜 포도막염이 집요하게 지속되는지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. 포도막염으로 스테로이드 면역 억제제 수개월 사용 중 면역력 저하로 바이러스 감염 등 문제가 발생하며 망막부종으로 안저가 선명치 않다. 검사상 수치에 특별한 이상은 없다.
이때의 몸 상태. 심장 피로, 혈행 심포맥이 비정상적으로 일그러지고 있으며 원기 면역력 폐맥이 날카로우면서 앞부위에 돼지꼬리 변형이 보입니다. 머리 부위 비맥에 촘촘한 중첩 변형이 확인됩니다. 위장맥이 중첩되고 일그러지고 있습니다. 피로, 스트레스, 자율신경계 해당 반응에 두 그래프 차이가 잘 나지 않고 있습니다. 체지방 부족은 질환을 난치화시킬 수 있습니다.
포도막염이 진정된 상태이지만 스테로이드 중단 일주일 만에 재발하며 재발 주기가 점점 빨라지고 있다. 과로 스트레스로 시작되었다. 중등도 근시이다.
이때의 몸 상태. 심장 피로, 심포맥, 원기 면역력 저하, 폐맥, 머리 부위 비맥이 비정상 변형들이 확인됩니다. 스트레스 고민에 심맥 간맥이 예리하게 일그러지고 있습니다. 과로 스트레스가 포도막염의 정확한 발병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. 피로, 스트레스, 자율신경계 해당 반응 두 그래프의 비정상 겹침이 확인됩니다. 근육량이나 체지방의 심각한 부족은 난치병으로 연결됩니다.